자, 요거 들어왔는데 요거 혈버프 혈렙 잠깐만 이십네 별 그대로네. 쌍초월입니다. 육삼팔 사공삼에 육일삼이고 레벨은 팔십칠 렙이고요. 축 팔 티에다가 칠칠칠육 칠칠이고요. 요거 하나 육짜리고요. 육칠 눈에 육육구에 팔 펜에 사내기 칠 명과 전설 일 펜타 손목보호대도 하고 있고 시그 뭐 당연히 풀이고요. 보댐 일 떠져 육 더블 이 방이 치명타 오 증폭 이에 무증 이 퍼센트 봄 이 오이칠에 육팔오 육칠이오칠 왔다갔다 하고 있고 더블은 이삼칠이고요. 트리플은 구십일 사오오에 오사육이고요. 선 내성은 이백오십팔 삼육칠이네요. 힐.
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
오르피아 이 차 삼 승, 에르위나 초월 일 승, 라그라 초월 일 승, 팔, 십이, 십육, 이십,
진 기회는
사십삼 전입니다. 사십삼 전설 중복이 하나 있어요. 그리고 사십삼 전에 중복 하나 있고 여섯 개, 열 개, 열두 개,
배울 점은 있지.
열두 개 있고요. 두 개, 세 개, 일곱 개, 열 개, 열다섯, 열아홉, 스무 개에다가 스물네, 스물여섯, 스물아홉 개.
꺼지지 않는 마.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.
삼 승은 두 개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이 승 여섯 개에다가 일 승은 세 개네요.
진실.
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.
영웅 풀이고요. 초월 승격 다 돼 있습니다. 희귀도 풀이고, 아우라는 삼 단까지 돼 있고, 발라온에다가 아나킴에 아카마나프 일정의 일 승이고요. 바이 삼 단, 안 삼 단, 린 삼 단, 파 삼 단, 나머지들 다 안 타고 요거 스켈로스만 뽑으면 되겠죠? 음, 십칠 전인이고요. 십칠 전인 융합 다 해놨고 일 정 하나 돼있고요. 사, 팔, 십이, 십삼 개, 열세 개 빠지고요. 올융에다가 올정까지 다 돼있고 승격도 지금 생겨가지고 승격도 적어두자. 승격도 일, 이 정 안 나누고 그냥 몇 개인지만 적어둘 거예요. 이십, 이십팔, 이십팔 승 해놨네. 올융 올정에 이십팔 승이고 희귀는 열 개 빠지고요. 템컬렉은 육십칠입니다. 육십칠에다가 구사팔팔 육삼 백칠 개, 이벤트는 칠십칠이고요. 영구 컬렉은 두 개 빠지고요. 홈 같은 경우는 구십칠 점 팔, 칠십사, 이십일, 이십팔, 삼십, 삼십일 전설. 삼십일 전에 아, 스물일곱, 서른네 개, 서른다섯 개네요. 이렇게 돼 있고 서른다섯 개. 칠각풀 계정이고요. 지금 칠각풀 계정이고 구구팔에 이 단계고요. 팔구구 이 단계, 팔육팔에 일 단계, 마스터 팔오오에다가 여기는 오오고요. 여기도 칠은하수, 그러면 칠각풀의 칠은하수 계정이죠. 칠각풀 칠은하수에 팔이육육이고 오일에 오이고요. 숙련도도 뭐 요거 바꿔도 되고 이천 개 있으니까 안 바꿔도 되고, 석궁도 사냥으로 맞춰놨고, 스킬 같은 경우는 지금 육전스입니다. 더블시드 포함한 오면코에 이머디까지 있는 육전스 계정.
쌍초월 육전스 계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템컬렉 육십칠에 뭐 디서 볼트 있고, 그니까 뭐 좀 싼 쌍초월, 어, 좀 저렴해 가져가고 싶으면은 딱 가져가면 좋죠. 내가 지금 뭐 클래스 바꿀 수 있으니까 클래스 바꿔가지고 하면 딱 좋긴 하지. 하나 빠지고 두 개 빠지니까 스물여덟 개에다가 서른 개에다가 서른네 개. 퀵스펠, 포션 삼, 스러 삼, 이뮤, 스레 이, 서포트, 이베마인드, 메모리, 방호자까지 열 개네요. 전개 열 개 계정에다가 명코 팔구일삼만, 신탁은 이삼팔삼만, 마티는 뭐 칠십사, 이십일, 이십팔, 삼십오, 삼십육 개, 영웅 삼십육 개에다가 피브이, 피브이, 포스추덴, 평타팔,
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.
계승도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만 이천 점 스네 이 퍼센트, 명중 칠 떴네. 지난 일, 이 차. 영웅은 삼십육 개 아까 보여드렸죠. 피브이. 파축 오안에 아축은 완성돼 있고요. 파고는 안 해놨고요. 템은 뭐 이, 삼 층 부적 있네요. 이, 삼 층 부적 있고 다른 건 없고, 뭐 세이, 발락에 사무엘 그냥 이십만 원 잡고요. 번개에다가 삼십만 원에 사십, 오십, 뭐 육십, 칠십, 팔십, 백 그냥 뭐 요거 두 개 합쳐서 만다야 하면은 뭐 오천, 오천씩 하면은 한 백이십 나오겠죠? 거기다가 이마제링 오마제목은 각인이고, 음, 템이 지금 뭐 한 백이십 나오겠죠? 음. 티제이로는 그 칠 아르카나 오브 있습니다. 칠 아르카나 오브 전무. 요거 이렇게 가져가실 분 있어요? 사실 원래는 저번에 올렸을 때 템이 좀 더 높았는데 그때보다 템을 더 내렸습니다. 어, 템값에서 많이 내려왔어요. 그때 아마 이거 전설 영혼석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런 거 이십오씩 잡았거든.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것도 해가지고 아마 템값이 원래 더 비쌌는데 좀 더 내렸습니다. 그래서 좀 어차피 통가격으로 좀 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도. 자, 지금 가져가실 분? 다, 뭐 클래스 바꿀 수 있어요. 본인 원하는 걸로 바로. 얼마 안 남았죠.
Humans, what have you learned? I was programmed to beat you.
칠가쿨에 칠 은하수입니다.
자, 지금 가져가세요. 어차피, 어차피 클래스 변경할 거 아니야. 음, 공짜로 도끼로 가면 되니까 도끼로 가서 쓰는 게 낫겠죠, 본인도. 아, 가져가는 입장에서도. 지금 뭐 도끼 세상이니까. 없어요, 형들? 뭐 십만 원 내고 해서 가져가세요, 지금. 십만 원 내고 하면 줄 거 아니야. 어차피 여기서 내고 X 올려도 십만 원 정도 내고는 원래 줘요, 기본으로. 그건 다른 사람한테 뺏기지 말고. 오창 스킬 쳐지러 가야 되면 어, 육전수니까 원래 기본이 차지랑 셔터링인데 뭐 일단은 그냥 돌린다고 치면은 셔터링으로 가야겠죠. 패시브에다가 무증 올라가니까. 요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미러넴 들어가 있는 거니까 피브이피 같은 건데, 사실 이 정도 계정으로 피브이피 목적이 아니면은 셔터링으로 가는 게 낫겠죠. 그게 제일 많고 육전수 셔터링이 많고. 음. 근데 본인이 차지로 가고 싶으면 차지로 가는 거죠. 정해진 건 없으니까. 지 맘이죠. 음, 어, 보통은 그렇게 가는데 지 마음이죠. 어, 그렇죠. 싸울 거 아니면 셔터링으로 가는 게 맞죠. 근데 이제 싸우지 않더라도 나는 조금 뭐 미래를 뭐 아니면은 지 맘이에요. 뭐 저 있으나 없으나 큰, 큰 차이 없죠.
올리지, 올립니다. 없으면. 셔터링이랑 차지가 칠, 육, 칠전스예요. 올립니다 그냥. 이게 이형이 일 대 본주예요. 억대 쓴 일 대 본주. 일 대입니다. 일 대. 처음부터 하는 형이야. 처음부터. 본인이 만들어가지고 처음부터 키운 형이야. 어, 삼백에 올려달라 하거든요. 지금 이백팔십 없으면 삼백에 올립니다. 십 초만 세고 나갈게요. 지금 이백팔십 없으면 올릴게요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삼백에 올려둘게요. 본주형 마-, 마-, 본주형 원하는 대로 삼삼일칠 번으로 해둘게요. 도끼로 바꿀 것 같아 아마. 어차피 안 팔리면 그냥 도끼로 바꾸겠죠. 공짜니까. 삼삼일칠로 바꿔둘게요. 삼삼일칠.